하고. 제가 들어갈까요, 먼저?
안녕하세요.
도구 설명 먼저 하겠습니다. 앞쪽 선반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요 도구는 보시겠어요?
오, 돌아간다.
잠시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좁혀지는 게 너무 어려운데?
지금 네, 흙을 끌어올려야 되니까. 오, 맞아요. <laughs>
음.
귀여워.
그러니까. 아, 물 시원해. 이제 여기다 비누를 뿌려봐야지.
귀여워. 이제 여기 맨 앞줄에 있는 거는 샘플이고 뒤에는 이제 만드신 수강생 것도 어떤 모양으로 하실지 보셔서
예쁘다. 진짜 이거 만드는데 시간은 얼마 정도 걸려요?
보통 2시간 생각하시면 되시고 채색은 이제 한 10분, 15분 정도? 그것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채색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미니 물레교실 진행하게 될 저는 89sister이고요. <laughs> 네, 이제 간단하게 흙이랑 이제 도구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배치해 뒀는데 객자토예요.
음.
그래서 뒤쪽에 샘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웠을 때 백색으로, 바탕색이 백색으로 나오는 그런 흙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실제 지금은 좀 그레이빛인데 굽고 나면 저렇게 하얗게 보시면은 또 도구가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음. 네. 음. 네.
이제 먼저 여기 앞에 이렇게 앞코가 뾰족한 요 도구는 화병 구멍 뚫을 때 앞쪽과 여기 뒤쪽 둘 다 사용해서 뚫어줄 거고, 잡으실 때는 그냥 연필 잡는 것처럼 편하게
네. 음.
음,
음.
잡으시면 되세요. 여기 앞쪽에 기계 하나씩 있을 거예요. 이제 이게 물레 기계거든요.
신기하다.
앞쪽에 보면 이제 레버가 하나씩 있는데 그거 살짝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네.
오, 돌아간다.
네.
오, 오,
이렇게 이제 흙을 지금 이 정도 뜯어주시면 되세요.
오.
어, 귀여워.
느낌이 되게 좋다.
네, 촉촉하죠?
네.
네.
근데 이제 뜯으신 다음에 너무 손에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 수분 때문에 갈라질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적당히 뜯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어렸을 때 점토놀이 하시는 것처럼 살살 동그랗게 이렇게 굴려주신 다음에 흙이 조금만, 흙
그지?
더 할까요?
살짝만 뗄까요?
네, 아, 더 너무 많은가요?
네, 네. 조금만, 네.
저는요?
조금만. 네, 괜찮아요.
아.
<laughs>
<laughs> 뭐지? 이 정도.
네, 그렇게 해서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판에다가 붙일 거거든요.
네.
붙일 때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흙을 눌러주시면서 이 판 밖으로 흙 삐져나가지 않게 눌러주시면 되시고, 누르다 보면은 얘가 위에는 이렇게
아.
네.
좁아지고 밑에는 넓어지잖아요.
네.
그런 모양으로 약간 원뿔 모양으로 되게 돌려가면서 원판을 살짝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거든요.
음. 네.
이렇게. 그리고 손바닥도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셔도 돼요.
아, 우와.
그냥 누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우와, 우와. 그지, 그지.
잠깐만. 저도 그렇게 하면 되나요?
네, 그래서 중간 모양 한번 잡아주시고, 근데 은주님은 어떤 모양이었죠?
이거 요런 거나 요런 거?
은주님도 여기 옆부분을 일자로 쭉 얘를 밀면서 이제 이렇게 꾹.
네. 어, 어.
이렇게 이거 닦아주시고,
그리고 아.
그래서
선생님 이상한 것 같아.
이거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한 손만.
네. 음.
그리고 제가 이제 토치를 사용해서 얘를 좀 말려야 이따가 채색 금방 하시거든요.
아, 네네네. 오, 신기하다.
그래서 놀라지 마셔요.
네. 아, 우와.
어이구, 진짜 신기해.
크다.
진짜 이거 옆에 있으니까 엄청 커 보이네.
그런데 이제 맞다. 한 가지 더 이제 제가 이제 이거는 말씀 안 드렸는데 이게 10% 정도 줄어요, 가마에서. 그래서
아. 그러면 납작한 거 하나와 길쭉한 거 하나를 만들어 보겠어.
그러세요.
사실 좀 까먹었어.
<laughs> 다시 알려드릴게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리셋.
얼마나 지났다고.
한번 돌려볼게요. 아까 혹시 모르니까 조금 흙량을 <laughs> 조금 떼고 이렇게
음.
이거 만들고 싶을 때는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되지 않아요? 그래도 올려야 되나요?
넓게 만들기만 하면 돼요.
아, 그러면은?
구멍을 판 다음에 최대한 넓게 만들어가지고 위에는 제가 잘라드릴 거거든요.
아,
너무 넓으면, 너무 길면 다른 방향으로.
아, 저 모양이 하고 싶어요.
저 납작한 거 말씀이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저도요.
함께 해봅시다. 저 이제 구멍 뚫어도 될까요?
네.
왜 이렇게 빠르세요? <laughs>
<laughs> 빨리빨리 하세요.
네. 뭔가 너무
그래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창님으로 뚫어주시면 돼요. 이제 안쪽은 이렇게 손으로 해도 되거든요.
아,
물 묻히고 똑같이 치시고 한쪽 손으로. 네.
엄마야!
저 망했어요.
왜요?
잘못 팍 찍어버렸어요.
아, 네, 괜찮아요.
용이 같은.
그럴 때는 다시 돌리고 돌려서.
아, 이거 어떻게 다 치우세요?
아, 이거 항상 <laughs> 보유 수업하면 항상 흔한 일이라 괜찮습니다.
난장판이 됐는데.
<gasps> 너무 귀여워.
자, 이제 날씬한 친구 하나 만들어 봐야겠다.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
찍으시는 거.
놓칠 수 없어.
여기 첫 번째 거부터 채색하시면 되거든요.
네.
채색 전에 이제 여기 이렇게 막 아직 흙 주름들 살짝살짝 있잖아요.
네.
너무 귀여워.
이거 또 색칠해서 구우신 거잖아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맞아요, 맞아요.
컬러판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 뭐라 해야 되나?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창이 잘한다.
은창희 씨 뭐 할 거예요?
나 지금 엄청나게 예쁘고 기발한 거 생각하고 싶은데.
아, 생각하셨다는 게 아니시네요, 결국.
네. 이 세상에서 없는 정말 예쁘고 특별한 거 하고 싶어. 근데 없는 것 같아, 이 세상에는.
혹시 색을 어느 정도 올려야 돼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맞다. 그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보통 진한 색깔 딱 찍었을 때 진하게 올라오는 친구들은 한두 번만 더 덮어서 해주시면 되시고, 연하게 올라오는 애들은 한 세네 번
아,
음, 뭘로 하지?
올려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검정색이나 이제 좀 진한 컬러들은 금방 이제 한두 번만 발라도 발색이 진하게 되거든요. 노랑이라든지 이제 연두, 하늘색 그런 색깔들은 아마 재료 자체가 조금 연해서 더 바르셔야 돼요.
음.
근데 이제 물레 하시다가 본업으로 돌아오시니까 되게 두 분 다 이렇게 마음이 <laughs> 편안해지셔.
아, 아니.
<laughs> 이제
그러지 않아요. 근데 물레, 사실 전 물레가 더 재밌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래도 편안한 건 있잖아.
<laughs> 지금 자세가 이제 한껏 이제 좀 편안해지셨어요.
음, 아니,
체리인가요?
사과입니다.
아, 귀여워요.
아직 풀을 찍지 않아서.
사과를 그리고 있습니까?
네.
귀엽겠군요.
기대되네요, 두 분도.
나요? 예쁘게 나와도 좋겠다.
네.
예쁘다. 그 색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그치, 나도.
아, 패턴!
패턴 같은 거 그냥 모음인데
귀엽다.
그냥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또 참고하셔서 보셔도
귀엽다.
체크무늬.
되고.
체크무늬 짱이다.
이런 것도 너무 예쁜데?
진짜 귀여워.
그래서 되게 두 분 스타일이 딱 제가 물레 하시는 거랑 페인팅 하시는 거랑 둘 다 봤는데 딱 보여요. 약간 은주님은 엄청 슥슥슥슥 아까 하시면서 빨리빨리 하시는 스타일이고
음.
아, 저 성질 진짜 급해요.
뭔가 아닌데 하는데 계속 뭔가 하고 계시고, 이제 상희님은 되게 신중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하시면서 천천히 이제 하나씩 한 작품씩 이렇게 딱 완성하시는.
약간 대학교 때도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봤는데 그게 둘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에 맞춰서 작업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약간 천천히 작업하는 것도 그만큼 고민해야 제대로 된 작업물이 나온 사람이 있고
음,
맞아요.
또 이제 반대로 또 빨리빨리 이렇게 집중해서 딱 뽑아내는 게 자기 스타일에 맞는 사람이 있고.
맞아.
그래서 인디안 썸머 색.
요런, 이런 색.
요색 그레이, 약간 그레이 요색 드릴까요?
네. 네.
44번.
감사합니다.
아, 뭐 하지? 나 빨리 생각해야 돼, 우리. 나가자마자 딱 가야 된다. 배고플 거니까.
그럼 두 분은 동문이신 거세요?
네, 동문이라고 말하니까 되게
네.
오.
이상하다.
처음 그런 단어 약간 우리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그러니까.
그냥 친구인데.
근데 뭐지?
<laughs> 네.
그, 입시부터 같은 학원에 있었는데,
아,
음.
같은 학교까지 갔어.
어.
되게 조금만 주시면.
짰을 때는 요 색깔이에요. 이렇게 달라요.
오, 신기하다.
네.
어, 뭔데?
이 완전 보라색 같은데 이런 색깔이에요.
음, 그러네.
예쁘다, 이 색도.
근데 요새 엑소 활동 하고 있나요, 계속?
아유, 못하죠. 군대 가가지고 다들.
아, 누가 어떻게 덕질 타이밍도 이렇게.
진짜, 난 진짜 김첨지, 세상 첨지가 따로 없어.
90년대생인데.
나 아까 GOD 얘기했을 때 약간 놀랐어.
아,
GOD?
그랬어.
사실 그 전에 조성모가 있었는데, 그거 너무, 너무, 너무 옛날인 것
아, <laughs> 조성모.
조성모까지 갔으면 약간 좀,
같아서, <laughs> 너무
어,
이래.
위화감 드실 것 같아서.
다 했다.
네. 이쪽 마시라고.
진짜요?
오!
개빨라네요.
사진 찍을까요?
네.
약간 많이.
통통한 거 보세요.
누구한테 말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은 은주의 구독자 팥배.
언니, 좋아하고 뭐 빨리 먹어봐.
맛있어?
개맛있어. 약간 왜 동치미 맛이지?
동치미 맛?
응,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두꺼워?
신기하다.
네, 맛있어?
응.
최고야?
응.
어, 뭐야, 맛있잖아.